아네모네는 신비로운 아름다움과 다채로운 색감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꽃이에요. 이 꽃에는 특별한 꽃말과 전설이 깃들어 있어 더욱 매혹적으로 느껴집니다. 사월의 탄생화로도 잘 알려진 아네모네, 오늘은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아네모네의 대표적인 꽃말은 기다림, 덧없는 사랑, 그리고 이룰 수 없는 사랑이에요. 또한 버려진 사랑이라는 슬픈 의미도 담고 있어 마음을 울립니다. 하지만 아네모네는 색깔마다 조금씩 다른 꽃말을 가지고 있답니다. 빨간색은 사랑의 기대, 흰색은 순수함, 보라색은 슬픔을 상징하죠. 한 송이의 꽃에 이토록 다양한 감정이 깃들어 있다는 것이 놀랍지 않나요? 아네모네의 전설은 그리스 신화에서 시작돼요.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가 대표적이죠. 아름다운 청년 아도니스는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에게 깊이 사랑받았지만 사냥 중 멧돼지에게 목숨을 잃고 말았어요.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가 쓰러진 곳에 아네모네를 비워 그의 죽음을 슬퍼했다고 전해집니다. 그래서 아네모네는 이룰 수 없는 사랑과 덧없음을 상징하게 되었어요. 또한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짧은 인연을 떠올리게 하기도 합니다. 아네모네는 사월의 탄생화로 봄바람을 타고 살랑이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에요. 새로운 사랑의 시작을 응원하는 의미도 담고 있어 봄과 잘 어울립니다. 비록 슬픈 꽃말이 있지만 그 자체로도 아름다운 사월의 상징이랍니다. 아네모네를 잘 키우려면 가을에 구근을 심어야 사월에 예쁜 꽃을 볼 수 있어요. 구근은 물에 여섯 시간 정도 담갔다가 심는 것이 좋습니다. 햇볕을 좋아하니 적당한 빛이 드는 곳에서 키워주세요. 겉흙이 마를 때 듬뿍 물을 주되 너무 자주 주면 뿌리가 썩으니 주의가 필요해요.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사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한 번 피면 삼부터 사 주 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고 꽃이 진 후 구근을 잘 보관하면 내년에도 다시 피워낼 수 있답니다. 아네모네는 사랑의 설렘, 덧없음, 그리고 기다림까지 우리의 다양한 감정을 닮아 있어요. 이 꽃을 바라보며 추억을 떠올리거나 지금의 감정을 더욱 깊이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꽃을 키우는 손길마다 이야기가 담기듯 아네모네와 함께 작은 사랑의 전설을 만들어 보세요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